작업 효율 3배 up 이 거치대 하나면 끝. 이 제품은 듀얼 모니터 기계식 암 데스크 마운트입니다. 이 제품은 VESA 100x100mm 규격을 지원하여 최대 32인치의 모니터를 안정적으로 장착할 수 있습니다. 높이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의 편안한 시청각을 제공합니다. 최대 화면당 무게는 19.8파운드로 튼튼한 구조 덕분에 안정성이 뛰어납니다. 또한 화학 성분이 없어 건강에도 안전합니다. 노트북 컴퓨터와의 호환성도 좋으니 멀티태스킹을 즐기는 분들에게 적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으로 작업 효율을 한층 높여보세요. 이 제품은 아이패드용 360도 회전 태블릿 스탠드입니다. 이 스탠드는 조절 가능한 접이식 디자인으로 다양한 각도로 쉽게 조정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아이패드 프로, 에어, 미니와 호환 가능해요. 또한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충전기 기능도 갖추고 있어 실용적입니다. 간편한 포장으로 배송되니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하세요. 이 제품은 360 회전 받침대가 있는 노트북 스탠드입니다. 이 스탠드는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견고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모든 맥북에 적합하며 협업 작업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휴대성이 뛰어나 이동 중에도 유용합니다. 사용자가 원하는 각도로 조절할 수 있어 목과 허리의 부담을 덜어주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